자, 뮤탈컨이 중요한 이유. 뮤탈컨이 중요한 이유는 이 뮤탈컨이만 되면은 상대방 뭘 하던 간에 다 게임을 만들어 갈 수가 있고 이길 수가 있어요. 뭐 지던 게임도 뮤탈컨으로 이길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뮤탈컨.
네.
그리고 뮤탈컨은 저그의 꽃이죠.
그 뭐지?
뮤컨 연습할까?
뮤컨 어떻게 연습해요?
뮤컨 맵에서 연습해야지. 알려줄게. 이거 하면서 유튜브 각 좀 뽑아도 돼?
네? 네.
자, 뮤탈컨이 중요한 이유.
네.
자, 뮤탈컨이 되면은
아, 시끄러. 나 가르쳐주려고 하신 게 아니라 유튜브 각을 뽑으려고.
아, 조용히 좀 해봐. 자, 뮤탈컨이 중요한 이유. 뮤탈컨이 중요한 이유는 이 뮤탈컨이만 되면은 상대방 뭘 하던 간에 다 게임을 만들어 갈 수가 있고 이길 수가 있어요.
네.
뭐 지던 게임도 뮤탈컨으로 이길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뮤탈컨.
네.
그리고 뮤탈컨은 저그의 꽃이죠.
<laughs> 그 발음 좀 조심해 주실래요?
저그의 꽃.
발음.
아니, 발음이 왜요?
네, 아니에요.
아니, 이거 음란마귀 낀 거 아니야 이거?
아니, 발음이 좀 이상하시네.
뭐 어쨌든 네. 갑자기 웃겨가지고 생각이 안 나잖아.
아, 왜 이렇게 교육하시는데 진지하지가 않습니까?
자, 그래서 이 뮤탈컨으로 이제 모든 저그 유저들이 뮤탈컨 잘하고 싶잖아요.
네.
자, 뮤탈컨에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. 피컨, 홀드컨, 어택컨, 그리고 뭐 M컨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 네 가지를 다 쓸 수 있어야지 저그 뮤컨은 이제 완벽해지는 거예요.
예.
자, 홀드컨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홀드컨. 자, 뮤컨 한번 해보세요. 뭐 잘하는데? 오, 뭐야,
홀드컨.
잘하는데?
아이, 그럼요. 이거 하면서 저그가 어려운 게 이 뮤탈 컨트롤을 하면서 생단도 하면서 테크도 타면서 상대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거기에 맞춰가면서 그게 어려운 거지. 여기가 시야가 안 보인단 말이에요.
여기가 시야가 안 보이는구나. 보일 텐데 미네랄인데 왜 안 보이지? 뭐야, 잘하는데? 아니, 뭐야. 아니, 뭐야, 못하네.
잘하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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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는데?
상어야.
네?
일부러 좀 못해주라.
그럴까요? 아, 너무 잘해버려. 아이고, 다 잡아버렸는데? 아이고, 유튜브 각이 안 나와버렸는데? 안 나와버렸는데? 안 나와버렸는데? 어떡하죠?
시골 이렇게 비겁하게 하시.
아, 근데 방금은 이제 홀드컨만 했었잖아.
네.
근데 이제 피컨, 그 이제 일명 싸대기컨이라 그러거든.
피컨. 오, 네.
이건 할 줄 아나? 한번 보여줄까?
네.
봐봐. 이런 느낌. 자, 이제 M컨을 한번 배워볼까?
네. 네.
이렇게 도망갈 때 M컨이,
어, 어, 뭐야.
아니, 안 누른 거야, 안 누른 거야.
아, 그쵸?
<clears throat> 방금처럼.
앵컨이 보니까 어렵구나.
아니, 어렵지 않아. 어렵지 않아.
어. 근데 이거 쏘는 거 보고 무슨 컨인지 알 수 있어요?
해봐. 쏴봐. 내가 알아볼게.
해볼까요? 뭐게요?
이거 어택컨이잖아.
피컨인데요?
자, 이게 터렛이 때리고 있어가지고, 터렛이 때리고 있는데 이게 뮤탈이 안 쏜다? 그건 어택컨이 아니에요. 이건 어택컨. 이건 방금 어택이잖아.
방금 마리는 어택.
그치.
아, 아닌데, 홀드인데?
홀드라고?
네. 다시 할게요. NG, NG, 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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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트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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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커트, 컷, 컷.
이거 무슨 컨?
이거 홀드컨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테란전 뮤컨은 괜찮게 배운 것 같거든?
네. 아, <laughs> 에? 아, 컨트롤이 시작과 끝이 똑같은데? 실력이?
이거는 이거 한 부대로 하기보다는 6마리로 컨하는 게 아마 더 편할걸?
네. 아, 진짜요? 어디를 찍어야 되지?
내가 보여줄게, 이거.
오,
안 잡히는 거.
오, 뭐야. 아이고, 다 여섯 마리인데?
자, 그러면 11마리로 다시 해보자고.
아,
11마리로 해. 바꿔, 바꿔, 바꿔. 일단 처음에 한 방을 딱 이렇게 피로 때려, 피로 때려.
<laughs> 네,
그 다음에 이제 딱 여기서 뮤탈 앞에다가 피를 딱 때리면서
네,
다시 하자. 자, 일단은 이런 식으로 도망가면서 자기 뮤탈 클릭해주면은 삑사리 날 리는 없어. 초보자가 하기에는.
네. 방금 뭐 하는 거길래 삑사리가 이렇게 많이 나요?
이 아까 아까 내가 그 말한 싸대기컨이 여기서 진짜 유용하거든.
음, 네,
이 스컬지 잡는데 나는 이걸로만 잡을 수 있어.
네. 싸대기 컨?
안 되네.
못하네?
어?
네?
너 도라이야? 지금처럼 내가 보면 내가 무빙을 이제 딱 이렇게 하잖아. 그럼 얘네가 따라오잖아.
네, 네.
그때 딱 꺾으면은 얘네도 박히네.
박히네.
다시 보여줄게. 이게 무빙이 뭐냐면은, 자, 이렇게 무빙이 이제 딱 이렇게 따라오잖아.
네, 네.
근데 약간 이걸 예상을 해, 내가. 얘네는 멍청하거든. 그래서 제대로 못 박아.
음,
이거를 딱 이렇게 꺾으면은, 그리고 다시 이렇게 왼쪽으로 꺾으면은, 다시 오른쪽으로 꺾으면 좀 약간 못 박잖아.
음, 박는데? 아니, 저거 좀 똑똑한 것 같은데, 저 스커지는?
그러게 좀 똑똑한데 얘네가.
아니, 좀 똑똑하네. 여기 스컬지가 조금. 무빙도 엄청 좋아.
오!
오, 아래 거 잡아, 아래 거. 아래 거 잡아.
역시.
뭐야. 뭐야, 이제 상제동인데, 이제? 오.
오! 이거는 홀드로. 오!
와!
<laughs>
오! 개잘하네.
오! <laughs>
확실히 효과, 내가 지금 이 강의가 효과가 있지?
아, 효과 만점입니다. 강의 사야 될 것 같은 기분이랄까?
괜찮구만. 이제 실력 좀 늘었네, 뮤컨도. 이제 저저전 안 무서워해도 되겠는데?
네.
저저전 이 뮤컨만 되면 이제 다 잡는 거야.
네.
이게 뮤탈컨이 되면요, 뭐 어떤 빌드를 하던 다 이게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뮤탈컨은 항상 연습을 하고 실력을 키워놔야 됩니다.
이건 맞죠?
뮤탈컨은.
오씨. 끝!
끝.
끝, 끝, 끝.
유튜브 끝. <clears throat> 다시 유튜브 멘트 한번 잠깐만 기다려봐.
에헴. 네. 네.
이 뮤탈 컨트롤은 말이죠, 모든 플레이의 근원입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뮤탈컨은 항상 연습을 하고 신중히 뮤탈을 써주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.
야.
<clears throat> 좋았어.